마약 성분 에토미데이트가 든 전자담배, 좀비담배가 한국인이 많이 찾는 일본 오키나와에서도 확산 중이다. 21일 일본 매체에 따르면 최근 오키나와에서 좀비 담배 소지 혐의로 잡힌 사례가 급증했다. 이 담배는 제2의 프로포폴로 불리는 전신마취제 에토미데이트를 포함하고 있다. 에토미데이트는 심한 졸음, 느린 호흡, 저혈압, 메스꺼움을 유발하며 심하면 의식불명에 빠질 수 있다. 올해 초 태국에서 급속히 퍼진 데 이어 중국, 홍콩, 싱가포르에서도 10대, 20대 사이에 퍼졌다. 각국 당국과 밀수를 막으려 조치를 취했지만 여전히 유통이 이어지고 있다. 일본도 지난 5월 에토미데이트를 소지 사용 금지 약물로 지정했다. 그러나 중국 대만과 가까운 오키나와를 통해 밀반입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고 전문가는 경고한다. 온라인에는 좀비 담배를 피고 휘청이거나 떨며 쓰러지는 충격 영상이 확산 중이다. 오키나와현은 홈페이지에 웃음마취라는 미승인 의약품을 경계하라는 안내문까지 게시했다. 한국도 식약처가 지난 12일 에토미데이트 등 7종을 마약류로 추가 지정하며 대응에 나섰다. 한국도 위험한 좀비 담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